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. 이제 두 번째 탁송인데요. 어, 일단 좀 지방에 계신 분이 있어서 하나를 먼저 보내고, 이거는 이제 서울에 계신 분이어서 서울로 입양을 보내겠습니다. 이제 제가 올린 매물 그대로 벨로스터 보시고 전화를 아침에 문의를 주셨어요. 그래서 뭐 이것저것 묻지도 않고 뭐 성능 기록부 뭐 이런 것도 뭐 묻지도 않으시더라고요. 왜냐면 차를 거의 한 달 만에 바꾸시는 거예요. 타 업체에서 샀는데 지금 그거를 이제 개인 직거래로 팔고 지금 벨로스터를 지금 구입하시는데, 어, 지금 서울특별시 동대문구에서 문의를 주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고객님하고 이렇게 연락을 하고 상담을 하고 난 다음에 고객님한테 이제 더 이상 <laughs> 차 좀 바꾸지 말라고 얘기를 드렸어요. 그래서 그 탁송 보내기 전에 한 분을 위한 탁송 지금부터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과정 지금부터 보시죠. 항상 그래도 제가, 어, 탁송 보내기 전에 꼭 올리려고 해요. 왜냐면 뭐 솔직히 조회수도 없고 뭐 보는 사람도 없지만 그 한 분만은 보시잖아요. 어떻게, 음, 이제 입양 가기 전에 어떻게 제가 하는지 정성스러운 마음을 어떻게 또 차에다가 썼는지 보시잖아요. 그래서 한 분만을 위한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분만을 위해서 지금 탁송 보내기 전에 그, 음, 준비 과정 보실게요. 이제 여기에다가 계약서 이렇게 다 있고, 그 다음에 성능 기록부도 이렇게 완벽해요. 이것도 나라에서 일 급 공업사에서만 해주는 그 성능 기록부라서 네, 안심하고 받으셨, 받으셔도 됩니다. 만약에 이게 자체가 틀리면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. 저는 경찰서 가기 싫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안전하고 확실하게만 보내고 있습니다. 이제 안에 레드, 레드 벨벳, 레드 시트 똑같이 레즈 악스를 아까 뿌려놨는데 한 번 더 뿌려서 <laughs> 꼼꼼히 좀 닦을게요. <laughs> 이러다 씨에프 문의 들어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향긋한 방향제 또 이렇게 좀 드릴게요. 이거는 음, 아카시아, 아카시아 냄새랑 또 하나는 복숭아. 아, 진짜 복숭아 이렇게 여자친구분이 계시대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알맞게 이렇게 넣, 넣겠습니다. <laughs> 넣고 고객님이 내가 보니까 튜닝을 엄청 좋아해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가 붙이면은 좀 싫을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거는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고객님이 붙이시면 될 거예요. 문콕 방지거든요. 그래서 문콕 방지 이렇게 이렇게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이것도 안에다가 깨끗하게 놓겠습니다. 제가 올린 매물 그대로예요. 그래서 벨로스터 지금 동대문구로, <laughs> 서울시 동대문구로 탁송을 보내겠습니다. 또 한 분을 위한 중고차고 한 분을 위한 탁송 거래. 정말 열심히 닦고 안에도 예쁘게 좀 데코 좀 했습니다. 그래서 고객님이 받아보시고 또 너무 어 뭐라고 해야 되지? 중고차 사실 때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요새는 그냥 앉아서 영상 보고 어? 괜찮네? <laughs> 라고 되게 편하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또 한 대 입양을 완벽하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부릉부릉 박경은실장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하나라도 더 베풀고 하나라도 더 좋은 매물 보여드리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.